예수님이 우리를 떠나면서, 그러니까 유언이죠. 돌아가시기 직전에 남긴 선물이기 때문에 아주 귀중합니다. 주신 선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먼저 들읍시다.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그러니까 예, 그 지금까지 계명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근데 중요한 것이 뭡니까? 새 계명입니다. 새 계명. 정말 새롭고 놀라운, 정말 하느님의 하느님의 아주 구원에 깊이 들어갈 수 있는 놀라운 말씀이다. 새 계명입니다. 예, 새 계명을 주신다고 합니다. 자, 서로 사랑하라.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라. 예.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내가 너희를 예, 너희를 사랑한 것, 것처럼입니다. 이 처럼이 뭡니까? 따라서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서로 사랑하라. 자, 이 말씀은 예, 예수님이 곧 이제 이 말씀 후에 예수님은 체포당하고 죽음당하실 것입니다. 예. 그래서 놀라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는 선물 받아서 어, 그 기분 나쁠 사람은 없어요. 선물 주면 누구나 다 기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주신 이 선물은 세상에 어떤 좋은 선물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자꾸 생각하면 놀랍고 큰 값어치 지는 선물이 되는데 그냥 생각을 안 하면 뭐 예수 선물 가치도 못 느낄 수도 있어요. 오늘은 느껴보는 것입니다. 예. 자, 서로 가까운 이웃입니다. 거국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아니, 거국적인 사랑해야 돼요. 인류를 해치면 안 됩니다. 예. 그런데 서로 가까이 있는 사람 사랑하고 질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어떤 면에 있어서는 거국적인 사랑이 쉬워요. 당장 눈에 보이지 않고 당장 피부를 안 느끼거든요. 당장 마주치는 서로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이거는 우리에게 좀 숙제고 어려움 모두가 다 체험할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계십니다. 자, 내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어떻게? 지금 바로 예수님은 이 십삼 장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겼습니다. 그거 생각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 아주 끝까지 사랑한다고 십삼 장 초반에 나옵니다. 그리고 발을 씻어줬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금 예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예가 뭐냐면 발 씻는 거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답이 주어진 거예요. 어려워요. 낮아지고 비우고 정말 최고 낮추는 게 발 씻는 겁니다. 가장 비천한 종이 하는 것, 예, 그걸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표본이 예수님입니다. 다른 것을 끌고 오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서로가 잘못되면 집단이기주의로 가요. 서로 서로 우리끼리 좋고 우리끼리 잘 되고, 예, 그 사랑을 위해서 그게 아닙니다. 내가 사랑한 것처럼 예수님의 밑바닥에서, 예, 그리고 이제 목숨을 바칠 것입니다. 예. 그래서요, 자, 여기에서 하느님이 현존하는 것입니다. 자, 현존이 아주 중요하죠. 여기서 현존하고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빛이 세상에 함께 있는 것, 그분은 떠나시고, 이게 유언입니다. 떠나면서. 그러면서 그분이 현존하고 세상의 빛으로 우리 안에 계실 수 있는 것은 내가 사랑한 것처럼, 크게 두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자, 이, 이 놀라운 이 선물입니다. 이것이 강렬한 한 줄기 빛처럼 우리에게 강렬히 빛을, 이걸 섬광이라고 그러죠. 한 줄기 강렬한 빛처럼 이 섬광으로 우리에게 선물을 남겨주셨어요. 그것도 예수님이 그냥 한 말씀만, 그분이 손수 낮아지고 죽기까지 한 그것을 놓고서 이렇게 우리에게 엄청난 선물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낮아진다, 비천한다 하니까 초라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화려하고 세상 무엇으로 채울 수 없는 찬란함이 있는 것이죠. 하느님의 현존이라고 그랬습니다.